안녕하세요. 하늘풍력입니다. 저희 이노텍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더운 여름이 오는데요. 이건 산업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산업용 선풍기입니다. IT700 GS GT FT 제품입니다. 제품의 특징 및 용도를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풍량의 초강력 선풍기로 넓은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안정망 및 누전 차단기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원형 베이스 설계로 안정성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런 제품은 제철소나 주물 공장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듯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도면을 살펴볼까요? 바닥면에서 하늘 위로 높이를 재면 1547mm, 그리고 바닥면의 원형 베이스는 713mm, 그리고 날개가 들어있는 안정망의 원형 둘레는 760파이입니다. 76cm 정도 되는 거죠. 안정망부터 해서 모타 뒷면까지는 485.3mm 정도 되고요. 안정망 두께는 209mm, 20.9cm 정도 되는 거죠. 이 제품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자리 확보 필히 해두셔야 합니다. 제품의 사양을 다시 한번 볼게요. 700GS는 220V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날개 크기는 68cm, 극수는 6극, 소비전력 820W, 최대 풍량 491로 회전수는 1168, 중량은 66.3kg이고요. 700GT는 220에서 440V까지 쓸 수 있는 산업용 현장 전원을 쓰셔야 되고요. 날개 크기는 GS와 동일한 68cm, 극수 동일한 6극, 소비전력은 조금 낮은 610W, 풍량은 똑같습니다. 491, 회전수는 1170으로 조금 빠르네요. 중량은 66.3kg. 700FT는 위에 GS와 GT보다 조금 더 사양이 다른데요. 220에서 440V에서 쓸 수 있는 산업용 현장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개 크기는 70cm, 그리고 극수는 4극, 6극에 비해 4극은 소리가 조금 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회전수인데요. GS나 GT는 1175에서 68 정도 되는 회전수라면 FT는 1746으로 600 이상의 차이가 나죠. 그만큼 빠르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시원은 합니다. 근데 조금 소리는 더 크다는 거. 그리고 최대 풍량이 그래서 GS, GT는 491인데 FT는 617로 회전수와 같이 풍량도 높다는 거. 그리고 중량은 66.5kg입니다. 그만큼 FT는 소비전력도 높다는 거 알아두셔야 합니다. 1720W입니다.
이 선풍기 무게가 66kg가 넘어가는데요. 이렇게 무거운 걸 이동시키는 것이 쉽지 않겠죠? 그래서 옵션 사항으로 바퀴가 있습니다. 이 바퀴는 옵션이라 별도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자, 바퀴 4개와 베이스가 함께 가는데요. 이 바퀴 고정판에 홀과 바퀴 고정으로 일치시켜 주신 뒤에 고정 볼트를 아래에서 위쪽으로 끼운 후 너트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동과 고정은 브레이크 핸들을 이용하여 조작하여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동이 아주 쉽겠죠? 700GS 한번 연결해 볼게요. 바람 소리 들어보세요. FT는 이거보다 조금 더 소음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사이즈 보니 어른이 지나가는데 어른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죠? 그만큼 큽니다. <laughs> 그리고 이 제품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하늘풍력 031-415-1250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